우리가 가지고 있는 어떤 데이터의 특징들을 통해서 인간의 사회의 특성들을 좀 반영하게 되고, 그리고 그 충돌이 만들어내는 이미지들이 결국에는 우리에게 시사하는 바가 무엇인지를 우리가 좀 느끼려고 할 때 질문으로 다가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art and technology 영역에서 활동하고 있는 작가이자 서울대학교 미술대학에서 학생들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우리는 무언가를 볼 때 굉장히 시각적으로 순수하게 감각한다고 생각하지만 교육된 개념들이라든가 경험에 의해서 사실 굉장히 시각이 영향을 많이 받고 그리고 또 왜곡되기도 하고 변화들을 겪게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아는 것으로부터 자유롭게 얼마나 순수하게 보고 감각할 수 있는가에 대한 고민들을 하게 되는 것 같고요. 그 중에 하나가 일단 공이라는 작업이고, 이 공은 축구의 공이기도 하면서 또 그 불교의 공 사상에서의 공이기도 한데요. 제가 작업한 공 작업 안에서는 축구공이 없는 경기 장면들이 계속 보여집니다. 공을 한 프레임 한 프레임 지워가지고 어, 공이 없는 경기 모습을 사람들이 보면서 어떻게 보면 굉장히 우스꽝스럽기도 하고 사람들의 모습이 더 생생하게 보여서 더 처절해 보이기도 하고 사람들의 움직임이 보이지 않는 어떤 힘에 의해서 끌려다니는 어떤 그런 모습처럼 보이기도 하고, 그래서 우리가 너무 당연하다고 생각했던 것을 조금 달리 시각을 갖게 해서 일상으로 다시 돌아갔을 때 그 상황들이 또, 또 다르게 느껴질 것 같거든요. 그래서 그런 어떤 질문이 되는 작업들을 하고 있습니다. 자각몽에서 다섯 번째 챕터가 저에게도 제 작업의 어떤 맥락에서도 특별히 중요한 의미를 갖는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천이십일 년도에 인공지능과의 협업을 처음으로 시도했었던 작업입니다. 인공지능에게 호랑이를 표현해보게 했을 때 사실 그 인공지능이 가지고 있는 호랑이의 수많은 데이터들은 다리가 네 개고 뭐 꼬리가 하나고 그리고 이런 줄무늬를 가지고 있고 이런 어떤 특징들이 뭐 당연히 있을 거라고 생각하지만 사실 우리가 가진 데이터들은 뭐 다리가 겹쳐서 세 개로 보이기도 하고 얼굴만 클로즈업된 이미지들도 있을 거고 사실 굉장히 다양하기 때문에 어떤 데이터의 어떤 다양성이 온전히 드러나면 사실은 모호한 어떤 이미지들이 만들어질 수밖에 없거든요. 그런 어떤 그 데이터의 다양성을 우리가 인정하고 그 모호한 어떤 결과물 자체가 가지고 있는 의미들을 우리가 그 받아들인다면 결국에는 사람들이 세상을 다 다르게 보고 그 모든 어떤 시선들이 가치가 있고 이런 부분을 담고 표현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었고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어떤 데이터의 특징들을 통해서 인간의 사회의 특성들을 좀 반영하게 되고, 그리고 그 충돌이 만들어내는 이미지들이 결국에는 우리에게 시사하는 바가 무엇인지를 우리가 좀 느끼려고 할 때 질문으로 다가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어떤 경험이나 그리고 기억 안에서의 어떤 이미지들과 인공지능이 그런 수많은 사람들의 어떤 데이터를 통해서 만들어내는 이미지는 굉장히 차이가 크더라고요. 거기 안에서 아, 내가 이 부분을 어떻게 다루어 나갈 것인가가 굉장히 고민이 됐었고요. 정답으로 생각한 어떤 결과를 정확하게 그리지 않고 아, 내가 이런 시를 던져줬을 때 그 이런 이미지들이 어떤 그 나올 수 있는 있다는 것을 인정하고, 그리고 또 거기에는 어떤 의미가 있을까, 그러니까 제가 생각했었던 이미지와의 차이점은 또 무엇을 뜻하는가를 자꾸 이제 중요한 내용으로서 가지고 오려고 했었던 것 같고요. 지금까지도 이제 인공지능을 가지고 여러 가지 이제 소재이자 또 협업 파트너로서 작업들을 진행하면서 그 태도들이 점차 이제 좀 또 변해가기도 하고 또 발전해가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 협업을 하면서 이야기를 나누는 과정들이 사실은 작업 의 어떤 그 프로세스 안에서 아, 이 사람에게 어떤 전문성을 발휘하게 해서 그 완성도를 높여야 되겠다의 개념이 아니라 정말 작업 프로세스를 같이 만들어 나가고 출발점부터 같이 고민하면서 이 질문 자체를 같이 만들어 나가는 그런 과정으로 작업을 많이 하는 것 같고요. 그래서 저한테는 협업이라는 거는 정말 저를 확장하고 저를 더 열어주고, 그리고 제가 세상을 바라보는 시야를 조금 더 입체적으로 또 풍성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소중한 과정인 것 같고요. 이 프로젝트는 정말 현장에 와서 봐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많이 하거든요. 촬영된 영상으로 볼 때랑은 완전히 다른 감각이거든요. 이런 어떤 유기적인 형태의 건축물에 수십 개의 프로젝터를 통해서 다양한 면에 다양한 이미지들이 투사되고 또 사운드를 또 느끼게 되는 프로젝트이기 때문에 미디어 파사드로는 경험할 수 없는 어떤 그런 공간적인 미디어 경험을 만들어주는 그런 특별한 프로젝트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씨앗이라는 작품은 한국의 어떤 그런 추상미술의 선구자였던 김환기 선생님의 작품을 새롭게 세계에 알리는 계기가 될 수 있었던 것 같아서 개인적으로도 가슴 벅찼던 그런 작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작품을 만들어 나가는 과정에서 김환기 선생님의 작품들을 굉장히 고해상도로 촬영을 하고 촬영된 그 이미지들을 계속 관찰하고 그 안에서의 어떤 그 움직임을 이해하려고 노력을 하고, 김환기 선생님의 정말 점 하나하나를 클로즈업해서 제가 관찰하고 그 안에서 또 의미들을 발견해내려고 했었던 시간들이 있었는데, 이 점 하나에 담겨있는 어떤 그 시간과 또 그 무한한 공간, 그런 것들에 대해서 굉장히 큰 울림을 가지고 앞으로도 작업을 해나갈 것 같습니다. 새로운 시도를 할 수 있는 환경들이 다양하게 만들어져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문화예술 영역에서는 실패 없이 어떤 좋은 작품들이 나올 수가 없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아티스트들이나 창작자들에게 실패할 수 있는 어떤 기회들이 주어질 수 있는 것, 그리고 당장의 결과물이 나오지 않아도 그런 씨앗이 될 수 있는 어떤 시도들 같은 것들을 존중해주고 거기에 어떤 지원을 해주는 환경들이 만들어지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환경들이 뒷받침이 될 때 또 지금의 어떤 굉장히 전 세계적으로 리더십을 만들어 나가고 있는 어떤 서울의 모습이 또 오래 유지가 되고 또 더욱 큰 역할을 할 수 있는 또 자부심 있는 서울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